7709는 최근에 저한테 개털렸죠. 오늘도 우리 7709를 개털어 주겠습니다. 자, 거기 뒀죠. 자, 오늘은 새로운 전략을 좀 쓰겠습니다. 요즘 트렌드를 좀 바꾸고 있거든요. 어떤 트렌드를 좀 바꾸고 있냐면 여기 가고 갔죠. 자, 걸치고요. 이렇게 두는 바둑을 요즘 선호합니다, 제가. 거기. 자, 그럼 저도 일단 날일자 갈게요. 아, 거기를 붙여요. 젖히고 2단을 젖힙니까? 뒀죠. 그러면 단수 치고, 자, 여기서 빠질 것이냐 아니면 이을 것이냐를 고민하고 있는데 빠집시다. 나가고 나가고 단수 치고, 자, 바로 이어서 싸웁니까? 아, 손을 빼요? 여기를 다가오겠죠. 이렇게 다가왔을 때 770군이 어떻게 대응합니까? 대응할 수 있는 방법이 있나? 거기를 붙이고 또 똑같이 이쪽을 젖히나? 그래서 망했지 않습니까? 오, 똑같이 두는데 전에도 이렇게 두다가 개털렸잖아. <laughs> 오늘 또 개털리겠다 보니까. 이렇게 두지 말라고 내가 말을 했는데. 자, 끊었습니다. 거기요. 단치고 맞고요. 단칩니다. 요 한 점을 잡습니까? 손을 빼겠죠. 거기를, 와, 이번에는 좀 다른 전략을 쓰는데, 가고 거기요. 자, 어떻게 할 건데? 이거는 하변에서 너무 납작하게 가져가지고 이걸 잡고요. 좋은지가 좀 의문 아니에요? 가고 가고 뜁니다. 제가 봤을 때는 개털일 것 같은데, 770군이. 여기서 어딜 갑니까? 뭐 두 칸 전개를 할 수도 있고, 아, 그냥 밀어요? 여기 하나 좀 들여다보고 날짜 가는 게 좀 발빠르지 않겠습니까? 이거 좀 발이 좀 느린데. 젖히고 이거는 자, 그러면 늘겠습니다. 2단을 젖히기는 좀 부담이 좀 있는 것 같고. 지켜요? 그러면 나도 이쪽을 지키는데 이거는 곰마입니다. 곰마 그 이하 그 이상도 아닌데. 가고 들여다보고 여기까지 갈 수 있나? 그러면 여기까지 한번 가봅시다. 좀 여기가 좀 두텁다고 본다면 여기까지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침입 보나? 기껏해야 이렇게요? 아, 이렇게 둘 것 같았는데 거기까지 옵니까? 무리 아니야? 가고 어떻게 하려고? 거기? 자, 이렇게 두겠습니다. 왜냐하면 들여다보는 수가 있어가지고. 초반은 제가 항상 유리하다고요? 끊어요? 뛰는데? 아, 여기 있는 게 선수라는 건가? 이건 잘 안 되는데? 가고요. 이거? 가고 따고요. 어차피 이어야 되는데 나도 늘죠? 가고 거기 뒀죠? 날짜하고요. 자, 이것도 곰마지만 나도 곰마가 하나 생성됐어요. 나도 지금 곰마가 하나 생성이 됐습니다만 단치고요. 이어야죠. 아니요? 오호, 참. 호구치고 여기까지 갑니다. 이렇게 가면 자, 이쪽을 막아서 사는 건데 강하게 두다가 혼납니다. 이거 강하게 둘 수 있나? 이거? 와, 이렇게까지 강하게 둬요? 가면 내 걸 다 잡겠다는 의사가? 잘못하다가 혼쭐이 날 텐데.
여기 가고 끊어버리면 어떡하려고? 이거요? 있고 끊고요. 그렇게 둔 수가 있나? 단치고 나도 살아야 되니까 잡으러 올라 그러면 지금 뭐 이런 데를 어딘가 가야죠. 거기 자, 지금 백도 아직 못 살았어요. 겁이 날 텐데. 겁먹었을걸. 왜 이렇게 무리하지? 가고. 아니 살고 살고 될 것 같은데요. 두고 그냥 일방적으로 제가 잡히진 않습니다. 이거 자 딸게요. 땁니다. 받아야 될 거 아니에요. 다 죽는데. 다 죽는데 백이 안 받을 거예요? 다 죽는데. 맞잖아요. 다 죽잖아. 백이 다 죽게 생겼는데 지금 흑을 잡으러 오면 되나? 이었죠? 자, 그러면 여기 두고요. 뭐 잡으러 오나? 잡으러 와요? 야, 이걸 잡으러 와? 아, 걱정이다 이거. 그럼 나도 이걸 어떻게든 해봐야 되나? 이판사판이지 뭐. <laughs> 아닙니까? 이렇게 지나 저렇게 지나 매치나 엎어치나 똑같은 거잖아요. 그럼 나도 잡으러 가야지 뭐. <laughs> 방법이 있어요? 내가 죽는데. 방법이 있느냐고요? 나도 방법 없는데. 이판사판 해봐. 할 수 있으면 해봐. 이판사판이죠 뭐 이거. 좋지 못할 거야.
자, 고민을 좀 하고 있어요. 거기? 이거는 뭐 의미가 있나? 두고. 아, 수상전을 가겠다는 거야? 오, 그런 거야? 수상전을 가면 빠르다 이거야? 뒷수가 너무 많은데 이거. 두고, 두고, 두고. 와, 이거는 좀 큰일 났네. 그러면 여길 집어넣어야 돼요. 어? 단수였어. <laughs> 이게 단수였어요? <laughs> 단수도 못 보고 막 뜨냐 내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laughs> 아이, 항복할게, 항복할게, 항복할게. 이거 개그 쳤네 이거. 근데 이거 아직 끝난 건 아닌 것 같은 느낌도 있는데 끝났나?
두 번 남았습니다.
아, 졌어. 항복할게. 아이, 정말 지저분하게 안 둘게요.